안녕하세요. 여러분은 가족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저희 치유상담대학원대학교에서 가족상담 첫 수업 때 학우분들한테 이 질문을 합니다. 가족은 땡땡땡이다. 한번 얘기해 보시라라고 얘기하는데 다양한 대답들이 나오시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가족은 인생의 배움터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계셨어요. 그 대답들을 이렇게 보면 각자가 자라오면서 어떤 경험을 해왔는지, 그리고 지금 가족들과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반영한 대답들이 나오더라고요. 가족 상담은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 가족 중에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현재 가족들의 그 상황을 드러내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가족 서로 간의 어떤 상호작용들, 그거를 다양한 측면에서 살펴보게 되고요. 그 연관성 속에서 그 실마리를 가족과 그리고 상담사가 함께 풀어가는 그 시간들을 가지게 됩니다. 요즘 그 가족의 다양한 형태가 나타나고 있어요. 1인 가구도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비혼을 선택하는 성인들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최근에 가족의 모습을 드러낸 신조어들이 여러 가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신캥거루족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 자립해서 이제 결혼을 한 성인들이 경제적인 능력이 있긴 하지만 사회적인 여러 가지 집값이 비싸다거나 또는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데 돌봐줄 분이 필요하다거나 그런 경우 부모님들한테 그 생활비를 내고 그리고 같이 생활하는 이렇게 가족들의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또 딩크족이라고 그래서 그 double income no kids라의 약자인데 이제 맞벌이 부부들이 자녀 없이 우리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가족의 모습도 있고요. 요즘 최근에는 통크족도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기존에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손주들을 봐주는 그런 역할에서 좀 벗어나서 우리는 우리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노년 세대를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다양한 가족의 형태들을 볼 때 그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건강성, 보편성, 이거를 무조건 한 가지 틀로 바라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가족들이 그 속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그 경험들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이제 중요한데요. 최근에 가족 상담 이론을 보면 가족이 속한 맥락적인 의미, 그래서 사회, 문화, 경제의 의미들을 좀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가족이 호소하는 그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전에 당연하고 익숙하게 받아들였던 그 영향들을 조금 더 건강한 호기심을 가지고 질문을 던지면서 그것들을 이해해 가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사회 문화적인 영향, 뭐 예를 들어 인종, 그리고 성지향성, 그리고 사회 경제적인 어떤 지위 또는 종교적인 그런 이야기, 이런 부분들이 그 가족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리고 그 영향 속에서 가족들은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우리가 함께 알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족 상담은요, 그 가족의 유형들에 대해서 그대로 이름을 붙이기보다는 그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우리가 이해할 것인가에 조금 더 주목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을 어떤 건강하다, 건강하지 않다로 가르기보다는 이 가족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그 문제라고 불리는 그것이 이 가족에게 지금 현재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그로 인해서 서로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또한 가족들은요, 어려움 속에서 때로는 있게 되는 그 가족만의 고유한 장점, 강점, 그리고 자원들이 있는데 그거를 함께 발견해 나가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가족들은요, 일상에서 서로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이것은 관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질문을 좀 제가 받아보면서 가족 상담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 보려고 하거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좀 해주시겠어요?
가족 상담 첫 회기에 상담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네. 가족들이 처음에 상담에 오게 되면 상담사는 이 가족들과 관계를 잘 형성해 나가는 게 다른 이제 개인 상담하고 비슷한 부분일 텐데요. 가족들이 처음에 오면 어떤 마음일까요? 아무래도 우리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그리고 누가 잘못했지? 이러한 죄책감이 들기도 하고요. 또는 이런 상담에 오게 됐다라는 거에 수치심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는 누구를 비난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그래서 좌절감도 느끼게 되는데 여러 가지 감정들이 아마 섞여서 오게 될 거예요. 그럴 때 그들이 좀 마음을 열고 함께 우리 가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이거를 좀 알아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야 되기 위해서 상담사는 먼저 가족의 현재 모습 그대로를 수용해 주는 것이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가족이 현재 가족 생활 발달 주기상 어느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지 그걸 함께 알아가는 것도 필요할 텐데요. 이 가족들은 현재 이 시기를 지나면서 가족들이 함께 감당해야 될 어떤 과제들을 어떻게 해오고 해왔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가족들한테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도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청소년 자녀가 있는 가족이 상담에 올 경우에 그 시기는 어떨까요? 아마 자녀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자율성, 그리고 독립, 그리고 자기의 의견이 존중받는 그런 어떤 걸 바라는 마음이 되게 커지는 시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들은 힘과 통제에 대해서 조금 재적응해 나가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가족 규칙을 조금 조율해가는 이런 융통성이 조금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가족들은 어떻게 지나가고 있나 그것들을 이제 알아보는 것도 또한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가족 중 아동이 있는 경우는 가족 상담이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아동들은 아무래도 그 언어로 뭔가 얘기를 하고 표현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아이들이 포함된 가족이 함께 올 때는요, 인형이나 아니면 놀이감이나 아니면은 그리기, 미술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포함된 그 상담의 접근 방법이 필요할 텐데요. 예를 들어 이제 가족 인형을 가지고 가족이 함께 자신이 이렇게 원하고 또 이렇게 그 인형들을 픽업해서 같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그런 활동들도 있고요.
수족관 그리기라는 활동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뭐냐면 잠깐 그걸 설명해 드리면 가족들이 각각의 흰 도화지에 자기가 자기를 표현하는 물고기를 그리게 해요. 그래서 그 물고기를 그려서 이제 오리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여러 가지 재료들을 주고서 그 물고기를 이렇게 꾸며주게 해요. 그리고 나서는 큰 파란색 하드보드지를 주고 수족관을 이렇게 만들어 보게 해요. 그래서 거기에 본인이 그린 물고기, 자기를 표현한 그 물고기를 어느 위치에 놓을 건지 그걸 이렇게 위치를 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족관을 꾸미게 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 현재의 가족들의 모습이 이렇게 은유적으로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모습들을 보면서 가족은 또 그 모습이 어떻게 보이는지 서로 얘기들을 나누고요. 그리고 난 이후에는 그러면 우리 가족은 어떤 가족의 모습들으로 변하기를 원하는지, 그래서 그 물고기의 위치를 이렇게 재배치하게도 해요. 그러면은 또 가족들이 원하는 모습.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그 가족이 있었어요. 이렇게 수족관을 꾸몄는데 엄마 물고기가 이렇게 제일 앞에 딱 이렇게 있고 나머지 물고기는 엄마를 향해서 다 이렇게 보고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물고기, 자기 가족의 모습을 그렇게 놓은 가족이 있었는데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 어때요? 한 방향을 통해서 뭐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서로 뭐 교류가 이렇게 있거나 서로를 이렇게 마주보고 있거나 이런 모습은 또 아니죠. 그래서 마치 엄마가 이렇게 이 가족들을 끌고 나가는 어떤 그런 모습인데 이제 그 모습을 보고 가족이 얘기를 나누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그 모습을 보니까 지금 어떻게 그게 받아들여지고 보이는지 그걸 같이 들은 이후에는 상담사가 그럼 어떤 모습의 가족이었으면 좋겠는지 다시 꾸며보라 해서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조금 마주보면서 서로를 마주보면서 그리고 위치도 서로가 조금 적당한 거리를 이렇게 유지하면서 이렇게 놓고 재배치를 한 이후에 그러니까 어때 보이는지, 그리고 서로 어떤 상호작용을 하고 있을 것 같은지 이런 얘기들을 나누게 하니까, 아, 그러면 우리 가족은 이렇게 저런 우리가 바라는 모습으로 바뀌기 위해서 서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아이디어들도 또 그 과정에서 나오게 되는 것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동이 포함된 가족 상담을 할 때 이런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이제 아동도 소외되지 않고 포함될 수 있는 가족 상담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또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요새 신캥거루족 같이 맞벌이 부부가 많이 늘어나서 조부모에게 자녀를 맡기는 부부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세대 내에서 갈등을 가족 상담에서는 어떻게 조언을 해주거나 뭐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까도 이제 신캥거루족 같이 그런 모습들일 수 있는데, 우선은 이제 이 자녀를 부모님에게 부탁한 이 부모이면서 부부인 이 중간 세대가 부모님들이 자기의 자녀를 이렇게 돌봐주는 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잘 표현하고 또 그분들의 의견도 존중해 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일일 거예요. 근데 더불어 그 부모님들이 이 결국에는 중간 세대가 부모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모이면서 부부인 이 세대들이 자신들이 부모로서의 권위, 그리고 그 권위라는 것은 이제 어떤 결정권, 그리고 자녀를 돌봄에 있어서 결정권뿐만 아니라 책임감도 같이 가지고 그것들을 이렇게 배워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족의 구조를 조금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간혹 어떤 때는 그 부모 중에 한 배우자가 자기의 윗 부모들과 이제 한 팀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경우 자녀 양육에 있어서 부부간에도 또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사실은 조금 더 부부 하위 체계를 조금 더 활성화할 수 있게, 그래서 부부가 한 팀이 돼서 자녀의 양육을 어떻게 해나갈지도 논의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같이 짊어지고 이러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돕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럴 때 3세대가 함께 균형 잡힌 가족의 어떤 역할이나 기능들을 같이 맞춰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함께 가족 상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았습니다. 가족, 우리가 처음에 가족은 무엇 무엇이다 라고 그 이미지를 떠올랐던 그게 지금은 좀 어떻게 달라졌는지, 사실은 그것은 고정된 이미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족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도 변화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치유상담대학원대학교에서 가족상담에 대한 다양한 그 과목들이 이렇게 우리가 제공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가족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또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다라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사실 상당히 중요하고 또 재밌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